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신랑 되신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밝은 등불 들고 나갈 준비됐느냐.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주를 나와 맞으라는 소리 들릴 때 기뻐하며 주를 맞이할 수 있느냐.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항상 깨어 기도하며 거룩한 길을 준비하지 않고 주를 맞지 못하리. 그날 밤, 그날 밤에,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그날 밤에 영화로운 혼인잔치에 기뻐하며 할렐루야 찬송 부르리. 그날 밤, 그날 밤에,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24장 9절로 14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4장 9절로 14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에 많은 사람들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복음과 재림입니다.
지금 세계 선교는 세계에서 가장 복음화가 안 된 지역으로 북위 10도에서 40도 사이에 아시아와 아프리카 지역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의 공통적인 특징은 기아와 질병이 심각하고 교육의 혜택이 없는 빈민 지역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단히 수용적입니다. 주님은 복음이 온 세상에 증거된 후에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세계 선교를 주도하는 선교학자들은 선교의 마지막 불모지인 이슬람권이 복음화되는 기간을 약 12년에서 15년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것은 최대 이슬람 국가인 인도네시아의 복음화 속도를 기준으로 추정한 수치입니다. 그러나 초대교회와 같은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면 그 기간은 더 단축될 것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때와 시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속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날을 간절히 기다리며 성령 안에서 교파를 초월한 하나의 선교 공동체를 이루어 세계 복음화에 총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이제 가족들과 함께 나눔의 시간을 가지시길 원합니다. 제시된 나눔 문구를 보시고 각 가정에서 은혜를 나누시면 됩니다. 나누실 동안은 일시정지 버튼을 눌러 화면을 멈춰주시고 나눔이 끝난 후에 다시 영상을 재생하시기 바랍니다. 나눔을 통해 많은 은혜 받으셨습니까? 세계에서 가장 복음화가 안 된 지역으로 북위 10도에서 40도 사이의 아시아와 아프리카 지역을 위해 우리 가정이 선교하기로 결단합시다. 중보기도와 물질적인 후원 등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기로 결단합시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복음 증거하며 사명을 감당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재림 신앙을 소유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암송하실 말씀은 마태복음 24장 14절 말씀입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주기도문 후에는 가족과 함께 성령 충만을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